결단도요, 정말 제대로 된 결단을 좀 하면은 좋겠다라는 제 말씀을 좀 드려요. 대가는요, 어차피 여러분들 보상을 얻으려면요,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돼요. 대가 없는 보상이 있습니까? 그건 없어요. 여러분 월급쟁이 하더라도요, 매, 매일매일 출근해야 돼요. 매일매일 출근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 일이 아니고 회사에서 원하는 일을 해야지만이 월급을 줍니다. 그죠? 여러분이 원한, 원하는 일만 한다고 회사에서 월급 주지 않아요. 회사에서 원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요, 여러분은 그 월급쟁이는요, 반드시 쫓겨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거기도 똑같이 대가 치르잖아요. 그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려고. 그런데 애터미는 쥐꼬리만한 돈이 아니잖아요. 처음에는 쥐꼬리보다도 작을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은 이게 계속 커지면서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본인이 생각해도 야, 내가 정말 이 정도를 받아도 되는가? 내가 뭘 했다고? 응? 내가 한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은 수입을 얻는 그러한 일이 애터미인데 과연 어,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해서 이것이 될 것 같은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어, 공, 어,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서요, 솔직한 얘기로요, 팀장 수입만 받아도요 많이 받는 거예요. 팀장 수입만 받아도. 여러분 팀장이면은 보통 얼마 정도 수입 돼요? 팀장 유지하면은? 팀장이면요, 어, 다이아몬드 마스터면은 내가 볼 때는요, 약 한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약 오백만 원 정도 돼요. 못 벌어도 오백만 원이에요. 많이 벌면은 팔백, 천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이 돈이요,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죠? 오백만 벌어도요, 연봉이 육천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밖에서 버는 육천하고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잖아요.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뭐, 뭐 시스템 소득이다, 이걸 떠나서, 이걸 떠나서요, 이, 어, 일 년에 한 육천 정도 받으면요, 실질적 소득도요, 월급쟁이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일반 월급쟁이 한 육천만 원 받으면요, 세금을 얼마 떼요? 내가 볼 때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뛸걸요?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우리는 이 정도 받으면요, 다 환급돼요. 세금 삼천 삼 퍼센트 뛰어가죠? 나중에 다 환급받습니다. 거의 다가 내 수입이라는 얘기예요. 거의 다. 어쨌든, 자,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돼가지고 월 오백 정도의 수입을 받는데, 이 정도를 바깥에서 자영업을 해서 벌거나 월급장을 해서 이 소득을 얻으려면요, 이거, 어, 굉장히 정말 힘든 일을 했을 때 이 정도 수입을 얻어가요. 그죠? 그냥 주겠어요? 고용자, 고용주가? 절대 그냥 안 줘요. 여기 이제 월급장이 하신 분들이 뭐 지금도 있고, 어, 하다가 그만두신 분들도 꽤 많죠. 오백, 육백이라는 돈을 그 일반 회사에서 월급으로 내가 받을 때 애터미 다이아몬드 마스터 정도의 노력과 비교하면요, 제가 볼 때 그것이 열 배, 스무 배 힘들어요. 솔직히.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아랫사람 눈치 봐야 되지, 윗사람 눈치 봐야 되죠. 눈치란 눈치는 다 봐야 돼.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이 있어. 아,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요, 오늘 회사 못 갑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못해요. 가야 돼요. 일이 있어도. 아, 오늘 좀 몸이 좀 안 좋은데 오늘 좀 쉬어야겠어요. 아, 물론 휴가는 있겠지만은, 음? 오늘 좀 쉬어야겠어 하고 안 나가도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나가야 돼요. 이거 얻기 위해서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그것이 내 목구멍에 풀칠이라도 하려면은, 내 목구멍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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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포도청이니까, 응? 여기에 얽매여 가지고요, 정말 평생을 여기에다가 시간 투자를 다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그런데 이 수입조차도 시간 지나면은 계속 유지가 되느냐? 안 돼요. 결론은 어느 순간에 가면은 이 수입이 백 퍼센트 다 소멸되는, 없어지는 거죠. 더 이상 나오지 않죠. 물론 뭐 연금이나 좀 나오겠지만은, 그거 뭐 자기가 낸 돈 자기가 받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 일할 때 정말 집중적으로 몰입해서 대부분 일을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여기에, 어, 다이아몬드 마스터 정도 돼서 이 정도 수입 벌어놓은 사람 많아요, 지금. 근데 그분들이 과연 그쪽의 일과 이 애터미의 일을 비교했을 때 어느 쪽에다가 더 집중을 하느냐. 물론 처음에는 뭐 애터미에다 집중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아, 제가 볼 때, 어, 이 애터미를 지금 어떻게 보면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애터미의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참 이 행동이 조금 너무 느슨하게 행동하지 않는가. 저는 요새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들이.
어, 여러분들이요, 어, 진짜 지금 당장 현실만 보시면은 현실도 깝깝하죠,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현실도 깝깝한 거예요. 뭐 지금은 뭐 내가 아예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 이런 분들은요, 제가 볼 때 거의 없어요. 그런데 앞으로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에 그 삶을 정확하게 애터미에서 성공하지 못한 삶을 생각해 보면요, 이거 깝깝한 게 아니고요, 잠이 안 올 정도로 걱정이 되죠. 잠이 안 올 정도로. 근데 그런 것들을 애터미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진짜 있다라는 그 생각이 들면은, 어, 저는 지금처럼, 어, 결단을 하더라도 맹숭맹숭한 결단은 안 할 것 같다는 얘기죠. 정말 제대로 된 결단을 해가지고 일 년을 하든 이 년을 하든 삼 년을 하든 진짜 집중하고 몰입해가지고요, 뭔가를 난 막 이뤄낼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은 애터미의 가치와 크기를 잘 못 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요, 어, 최소한, 어, 우리가 그래도 이건 하나의 조직입니다. 조직, 그죠? 음, 조직적으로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개인 사업이지만은 조직 사업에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최소한 자기가 어느 시간에는 어느 날짜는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내가 빠지지 않고 나가겠다. 어느 장소는 내가 반드시 참여를 하겠다. 이 정도는, 어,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는 빠지지 않고 참여를 하면서 사업을 하는 것이, 그게 사업자의 어떤 마음가짐, 제대로 된 마음가짐이 아닐까, 제대로 된 자세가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예, 답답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참, 왜 저렇게들 사업을 할까? 말로는 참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행동이 안, 안 따라주는 건지, 아니면은 어떤 것이 중요한지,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어, 좀 판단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것이 중요한지. 물론 사람마다 중요한 게 다를 수 있어요. 그죠? 뭐 애터미보다 중요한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죠. 애터미보다 중요한 게 다른 게 있어. 그럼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거기에 집중하면서 애터미 사업이 왜 난 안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모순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어, 살아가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했을 때 어떤 것에 내가 지금 더 집중을 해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좀 잘 하시라는 얘기예요. 어떤 것이 중요한가? 저는 어, 그 여기 이제 다 교회를 다니신 분이 많죠. 그죠? 교회 안 다니신, 안 다니신 분 손 들어보면 한 두세 명 있을 거예요. 다 교회. 아, 여기, 아, 또 자랑스럽게 손을 딱 두시네. 두 분. 아, 뭐 교회를 다니든, 뭐, 뭐 어떤 종교를 믿든 상관없어요. 불교를 믿든, 남녀 관계를 믿든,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건 자기, 자기, 에, 자기 생각이니까. 자기, 어, 종교에 대해서는 저는 뭐 타치를 안 해요. 어떤 종교를 믿든 간에. 그런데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종교도 좋아요. 어, 근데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좀 여기서 한번 성공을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시간 조율을 좀 하는 것이 저는 결단을 한 거라고 봐요. 시간 조율을 해야 돼요. 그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기가 뭐, 어? 어, 원하는 것을 다 한 다음에 남는 시간을 애터미 투자해서 뭔가를 바, 받아가려면요, 그 수준만 받아가기를 원하면 돼요. 그러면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본인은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러면. 그런데 내가 받아가는 것에 대한 그 보상은요, 내가 애터미에 대한 시간 투자를 한 만큼만 받아가야 돼요. 그죠? 더 이상을 바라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욕심이고요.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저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사업보다는 종교가 우선이에요. 그 다음 신앙이 우선이라고 저는, 저는 백 퍼센트 인정해요. 그런데 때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때를 여러분들이 잘, 어, 조금은, 어, 판단을 잘 하시란 얘기예요. 판단을. 가서, 저 같으면 그러겠어요. 그냥. 내가 가야 된다 그러면 새벽에 일찍 가겠어요. 한 네 시에 가서, 어? 가서 기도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일하고, 또 그 다음날도 또 네 시에 가요. 가 또 기도하고. 그 부지런해져야죠, 자기가. 그죠? 두 가지를 또, 한 가지가 할 게 이제 더 플러스가 됐으니까, 어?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어? 그렇게 해서 애터미를 여러분들이 진짜 여기 이 애터미라는 걸 통해서 성공하고 싶다면요, 여기다가 시간 투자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해야 된다. 음. 내가 안 가면요, 내 파트너가 안 갑니다. 그죠? 내가 세미나를 안 가면요, 내 파트너 세미나를 안 가요.
근데 어, 어떤 분들은 운이 좋아서 참 파트너들이 대단한 분이 나와서 스폰서가 가든지 안 가든지 가는 파트너도 있어요. 근데 초창, 초기에는요, 어, 내가 어, 내 파트너에 대해서 본을 잠깐만 보여줘야 돼요. 그죠? 더 부지런한 거, 더 열정적으로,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파트너도 그렇게 쫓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아유, 나는 오늘은 이래서 못 가요. 저래서 못 가요. 이제 어, 최소한 자기가 어느 장소는 가겠다는, 반드시 가겠다는, 빠지지 않겠다는 그 결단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